안녕하세요, 늄냠티비 주화니입니다. 오늘 요리는 구독자분의 신청 요리 치킨커리입니다. 치킨커리, 인도식 커리 하면 떠오르는 커리의 대명사죠. 오늘은 이거를 시판하는 curry 파우더 쓰지 않고 직접 향신료를 배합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럼 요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은 재료인데요. 이거는 치킨 커리니까 역시 닭고기가 들어가겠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다리살하고 가슴살하고 섞어서 썼어요. 양파, 생강, 마늘, 감자, 토마토, 그리고 이거는 plain 요거트예요. 집에서 직접 만든 plain 요거트인데 만드는 법은 아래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이쪽은 향신료예요. Coriander, cumin, 강황, 그리고 chili powder. 그리고 이거는 whole 상태의 향신료인데요. 정향이랑 시나몬, 요거는 cardamom이에요. Cardamom, 이거는 cumin seed, 마지막으로 cilantro, 즉 고수예요. 근데 이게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토마토와 양파는 가급적이면 갈아서 쓰는 게 더 편해요. 왜냐하면 잘게 썰어가지고 볶더라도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시간이 오래 걸리고 단맛을 좀 이끌어내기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큼직큼직하게 그냥 대충 썰어주세요. 토마토 역시 갈 거니까 그리고 감자는 이것도 큼직큼직하게 썰어줍니다. 마늘, 생강, 닭고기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양파하고 토마토를 갈아줄 거예요. 왜 갈지는 아까 설명드렸죠? 먼저 양파를 넣습니다. 자, 이렇게 간 양파는 토마토, 감자까지 같이 갈아버리면 안 돼요. 조심하세요. 부어줍니다. 그리고 아까 재료 섞일 때 보여드렸죠? Coriander seed, cumin seed, 강황, 그리고 chili powder, 이것도 갈아줄 거예요. 넣고 줄이 짧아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세요. 아, 끝내주는 향신료의 향기. 준비 끝! 그 다음에는 닭고기를 먼저 익혀줄 거예요. 먼저 닭고기를 볼에 넣고 요거트 약 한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향신료 있죠? 아까 또 갈아둔 거, 그거를 약간만 넣어주세요. 여기에 소금이랑 후춧가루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소금이랑 요거트, 향신료를 밑간을 했으면은 고기를 먼저 익혀줄 거예요. 먼저 식용유를 둘러주고요. 마늘이랑 생강을 넣으세요. 그 다음에는 닭고기를 넣으세요. 감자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초벌로 익힌 감자하고 닭고기는 볼에 담아주세요. 여기다 기름을 둘러주시고요. 약간 넉넉하게 둘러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cumin seed랑 시나몬이랑 정향을 넣습니다. 향이 나면은 양파를 넣으세요. 가급적이면 낮은 온도에서 약간 오래 볶아주세요. 그래야지 양파의 단맛이 살아나거든요. 토마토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소금 넣어주시고요. 설탕 2작은술에서 3작은술 넣어주세요. 볶다 보면 이렇게 수분이 날아가거든요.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 아까 갈았던 향신료 있죠? 향신료를 넣어주세요. 향신료 넣고 되도록이면 약한 불에서 천천히 볶아주세요. 감자하고 닭고기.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물이나 육수를 한 500cc 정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얼추 끓였는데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뚜껑을 닫고 약한 불로다가 한 15분 정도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5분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인도 냄새. 보시면은 소스가 아주 그럴듯합니다. 근데 이대로 먹냐? 아니죠. 일단은 한번 끓이면서 플레인 요거트죠. 플레인 요거트 커리에 넣으세요. 네, 살짝 섞어주십니다. 담아주셔요. 자, 이렇게 치킨 커리가 완성됐습니다. 보시면은 완두콩을 제가 빼먹었는데 마늘 아까 넣었어요. 그리고 감자랑 닭고기, 이 올라간 건 실란트로. 아, 나는 실란트로 성애자인 것 같아. 이제 먹어봐야겠죠? 밥을 떠가지고 접시 담고 커리 소스를 이거 정말 좋아해. 이 향신료의 그윽한 향기. 오늘은 이렇게 치킨 커리를 만들어 봤는데요. 향신료를 많이 쓴다는 점 때문에 좀 생소할 수 있는데 사실 이게 요리를 보면 별거 아니에요. 기름을 넉넉하게 두르고 갈은 양파를 볶다가 향신료를 넣어요. 근데 이렇게 기름을 많이 쓰면은 농축이 돼가지고 맛이 진하고 단맛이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맛있게 드시고 싶으면은 정석대로 기름을 많이 넣으시면 됩니다. 이런 인도식 커리는 향신료를 직접 배합해서 쓰기 때문에 집에서 해먹기가 좀 그래요. 그래서 집에서 할 때는 시판하는 커리 파우더 있죠. 그 밀가루 섞인 카레가루 말고 커리 파우더, 이런 걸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요리는 커리와 함께 먹을 수 있는 필라우 라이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
뭐야? 이 꺼내 비누.
깜빡 잊고 안 켰어요. 이렇게 간 양파는 여기 두세요. 아, 저 눈물이 나. 아, 매워.